스타모빌 더뉴 ST5 중고 모터홈을 소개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24년 6월에 등록이 되었고요. 주행거리 9,000km입니다. 아직 10,000km 안 됐습니다. 탑승 인원 5인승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인산철 900A, 태양광 700W, 인버터 3kW가 되어 있습니다. 봉고3 차량 기반으로 차량이 제작이 되었고요. LPG 차량입니다. GL 등급입니다. 루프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27인치 스마트 TV, 청수 200리터, 오수 100리터가 되어 있습니다. 2채널 블랙박스가 되어 있고요. 우레탄 코일 스프링, 출입문 번호키가 되어 있습니다. 3m 어닝, LED 바 되어 있고요. 외부 샤워기, 고정식 발판, 후방 센서, 150리터의 대용량 냉장고가 되어 있는 중고 모터홈을 소개하겠습니다. 아직 1년 채가 되지 않은 중고 모터홈이 하나 나왔습니다. 스타모빌에서 제작한 차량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더뉴 ST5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봉고3 차량 자체도 GL 등급 150만 정도가 또 더 금액이 올라가는 GL 등급으로 제작이 된 캠핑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뭐 크루즈 컨트롤, 룸미러 하이패스, 뭐 접이식 백미러를 비롯해서 좀 더 풍부한 옵션들이 추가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이제 1년이 안 된 차량이고 아직 10,000km가 안 됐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9,000km밖에 안 탔어요, 차량이. 네.
이 차량 외부 한번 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은 벙커 베드 창문이고요. 바로 옆으로는 거실 창문, 아래로는 청수 200리터를 주입할 수 있는 청수 탱크 주입구, 아래로 또 무시동 히터 주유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뒤로는 이렇게 메인 침실 창문, 그리고 한전 인입구, 그리고 관통형 서비스 도어, 상당히 크고 넓은 관통형 서비스 도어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후면으로 보시게 되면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룸미러형 블랙박스 2채널 장착이 되어 있고, 아래로는 이렇게 넓은 슬라이딩 방식의 후면 침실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메인 침실 창문 같이 또 3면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3m awning LED bar, 그리고 천장으로는 기본 태양광이 400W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300W를 추가 옵션으로 장착을 해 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이렇게 보시면 서비스 도어, 아주 넓은 서비스 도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에는 외부 샤워기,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디지털 도어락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출입문 아래로는 이렇게 발판, 고정식 발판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외관 컨디션은 굉장히 좋습니다.
흠 잡을 데도 없고 어닝도 아예 사용도 안 한 아주 거의 준신차급 컨디션이라고 해도 무방할 차량입니다.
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외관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실내도 과연 깨끗할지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실내 한번 들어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오시면 먼저 벙커베드입니다. 벙커베드 이렇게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렇게 양쪽으로는 또 창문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쪽으로는 이렇게 거실인데요. 거실 바로 위로는 상부장 이렇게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아래에 테이블이 이렇게 벽부형 테이블이 있어 가지고 슬라이딩 방식으로 쓰실 수가 있고요. 바로 위로는 27인치 스마트 TV, 또 바로 아래로는 침실을 확장해서 이제 사람이 한 명이 더 주무신다, 여러 명의 사람들이 왔을 때는 잠자리가 부족할 때는 이렇게 확장 소파가 침실로 바뀝니다. 그래서 성인 한 명, 아주 덩치가 큰 성인 한 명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가 나옵니다.
네. 그 정도 사이즈네요.
예,
자, 벙커에도 성인 한 분, 그리고 1.5인 벙커 침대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성인 한 분, 그 다음에 애기 하나, 밑에도 성인 한 분, 그리고 뒤쪽에도 고정 침상이 있어요.
예,
자, 고정 침상에 성인 두 분.
성인 두 명 편하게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옵니다.
네, 그러면 예, 두 분, 여기 한 분, 여기 1.5인, 4.5인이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거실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전자레인지, 아래로는 150리터 냉장고, 냉동 냉장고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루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 쪽 보시면 상부장, 그리고 이렇게 또 수전과 이렇게 싱크볼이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로는 수납 공간들, 서랍장들 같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반대쪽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천장에는 조명이 들어간 환풍기, 그리고 이렇게 저기 보시면은 각 작은 상부장, 그리고 샤워기 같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변기는 따로 설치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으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 차를 구입하실 때 저희가 이동식 변기 서비스로 드리고 있습니다.
고정식 변기도 추가 옵션 장착 가능한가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럼. 자, 화장실 문은 템버 도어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 커튼이 필요가 없습니다. 자, 바닥은 요트 바닥 옵션을 이렇게 채택을 하셨고요. 자, 뒤에 보면 이렇게 고정식 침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예, 고정식 침상에서는 성인 2명이 주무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편하게 이렇게 누워서 주무실 수가 있는 메인 침실, 그리고 바로 위로는 이렇게 상부장들, 삼면이 이렇게 상부장 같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개방감을 조금 더 극대화할 수 있게 삼면이 다 창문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넓은 또 공간 개방감을 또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아, 좋네요. 예. 대표님, 뒤에 한번 열어봐 주실래요?
네, 뒤에가 아마 제일 클 거고요.
뒤에가 창문이 엄청 크네요. 네, 슬라이드.
뒤에는 슬라이딩 방식의 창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이게 그 바람이 많이 불 때 이런 그 팝업되는 창문은 좀 위험하긴 하거든요.
예, 예, 그렇죠.
창문이 깨질 수도 있고 바람 때문에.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이런 슬라이딩 창문이 꼭 필요해요.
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도 많이 있고요. 상단에 보면 이렇게 예쁘게 간접 조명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전체가 다 간접 조명이기 때문에.
제작이. 네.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입니다. 지금 실내 보시면 정말 신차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중고 모터홈입니다.
지금까지 스타모빌 2024년식 더 뉴 ST5 모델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차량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외부 그리고 내부 상당히 컨디션이 우수하기 때문에 고객님들 발빠르게 이 차량 움직이셔서 상태 한번 확인하시고 또 정말 깨끗한 차량, 거의 준신차급 컨디션의 차량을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뉴 ST5 전화 주시면 바로 즉시 출고 해줄 수 있도록 저희가 상세한 상담과 또 출고, 빠른 출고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